안녕하십니까, 이피디입니다. 오늘은 오전에 조금 일찍이 무안면 그 운정저수지에 와봤습니다. 운정저수지에는 내가 이쪽으로 몇 번 온 일이 있었습니다. 거기 저수지가 너무 조용히 자리 잡아서 주위 풍경도 너무 좋고 그래서 제가 오늘 이곳에 한번 와봤습니다. 지금 보니까 아이고, 찔레꽃이 물이 못가에 찔레꽃이 이렇게 활짝 폈네요. 근데 여기는 이제 여기 그 찔레꽃 풍경도 좋지만 저 건너 보세요. 저 찔레꽃이 그 저수지 그 물에 잔영이 비쳐가지고 아주 나는 이렇게 쓱 이래 보면 그 밀양 팔경의 한 곳인 그 위양못의 그 이팝꽃이 이렇게 폈을 때 그게 이제 이 잔영이 이팝꽃 잔영이 그 위양못의 그 비쳐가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. 근데 <laughs> 그 뭐 그거 비교를 하면 안 되지만 여기 찔레꽃 이 잔영도 참 보기가 좋네요. 자, 이 뚝길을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버드나무.
<laughs> 칡순입니다. 칡순. 요 나무 잎이 그 이제 우리는 소살밤나무라고 어릴 때는 그랬는데, 그리고 이게 이제 이 나무가 그 느릅나무, 그 이제 이 껍질을 그 유근피라잖아. 유근피. 아이고, 이게 지금 어디가 많이 달렸네요. 이거 보세요, 어디가. 아직 조금 덜 익었습니다. 어디가 달렸고, 이거는 이제 아카시아인데 꽃잎이 이제 졌네요. 요 저수지가에 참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습니다. 여기 별장을 지은 것 같는데, 아이고, 이 장미를 정말 <laughs> 예쁘게 깎았네요. 아이고, 여기는 정남향으로 딱 집을 지어서 그런지, 아이고, 굉장히 따사로워 보이고, 장미가 정말 이쁘네요. 지금 이제 장미가 막 한창 만발할 때입니다.
찔레꽃. 아이고, 여기 대나무 죽순이 <laughs> 이만큼 컸네요. 지금 대나무가 죽순이 지금 일찍, 그런 게 올 죽순은 지금 많이 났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아직까지 좀 늦게 나는 죽순은 아직까지 멀었다고 봅니다. 아, 죽순나무. 아이고, 여기 또 엄나무가 있네, 엄나무. 여기 엄나무. 아, 찔레꽃. 오전 일찍 와서 그런지 선명하지 안 합니다. 이것도 엄나무. 전라도 쪽에 가면 이 나무를 엄나무로 안 하고 개두릅이라고 하잖아요. 아, 이게 마침 또 여기 두릅나무가 있네요. 요게 두릅. 아이고, 여긴 다양하게 뭐 여러 가지 나무가 있네요. 요거는 이제 가죽입니다. 가죽. 여기 가죽. 옆에 요건 두릅. 아이고, 여긴 또, 구찌뽕 나무가 있네요. 구찌뽕. 여기 구찌뽕 나무입니다. 구찌뽕. 아이고, 구찌뽕 열매가 막 많이 달렸네요. 보세요. 구찌뽕 열매가 막 조롱조롱 달렸습니다.
이건 뭐 얼른 보면 아까 좀 전에 얘기한 가죽 같이 보입니다. 이건 가죽이 아닙니다. 이거는 이제 북나무로 해가지고 소금나무를 하잖아요. 소금나무. 소금나무. 이거는 이제 느릅나무. 아이고, 여기는 보세요. 여기는 어디가 익었어요. 아이고, 이거 보세요. 어디가. 아이고, 새콤달콤합니다. <clears throat> 오디가 좀 이래 알이 굵은 오디는 아니지만 요게 진짜 토종 뽕나무 그 오디입니다. 아이고, 혼자 따 먹으려니까 좀 뭐하네요. <laughs> 보세요. 아이고, 손에 막 오디 물이 묻었다.
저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아주 큰 왕불. 아, 여기는 정말 그 다양한 나무가 있네요. 아이고, 이쪽 가로 여기는 <laughs> 이게 이제 뽕나무에 지금 <laughs> 어디가 막 저런 저런 엄청 달려있네. 이거는 아직까지 내가 생각할 때는 한 일주일 있으면 어디가 익을 것 같네요. 이거는 이 밭에 재배한 오디 같습니다. 아, 뽕나무를 이 밭에 있네. 여기도 뽕나무가 있고, 잔잔한 저수지 모습이 너무 평화롭습니다. 이게 뭐, <laughs> 이건 또 개복숭아, 돌복숭이 아직 <laughs> 달려있고, 그리고 여긴 또 <clears throat> 석류가 예쁜 꽃을 피우고 있네요. 아이고, 이건 돼지감자 순이 이렇게 컸습니다. 지금 뻐국새 소리가 벌써. 뻐국새 소리 들리고, 잔잔한 호수의 풍경. 이제 막 해가 막 비치네요. 뻐국새 소리, 다른 또 새소리, 좋은 아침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그 밀양시 무안면 그 운정저수지에 제가 와서 운정저수지의 그 평화롭고 조용한 저수지 모습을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. 그리고 저수지 가에 <laughs> 여러 나무가 있어 가지고 소개를 드렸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정말 평온한 마음으로 하루가 기분 좋게 진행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고맙습니다.